네, 안녕하세요. Y컴퍼니 팀장 김홍직입니다. 뒤에 보이는 에이스 101 지산 현장.
안녕하세요. Y컴퍼니 최호영 부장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금호 STV 더 라이브입니다.
어떤 호실을 잡아서 어떻게 임차를 다른 사람보다도 먼저 50% 안에 들 것이냐. 그 싸움인 겁니다. 동천 뉴타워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기 계약하신 분 저희가 임대를 좀 맡아드리고요. 다음에는 고덕으로 넘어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분양 예정인 금호 STV, 그 다음에 W타워, 에이스 101까지 현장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삼성전자 고덕 신도시 삼성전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뒤에 건물이 P1, P2, 지금 완공된 거는 P1, P2입니다. P1이 30조를 들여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만든 공장이고 P2가 34조. 그 다음에 지금 2022년부터 후반기부터 이제 가동이 될 P3가 40에서 50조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삼성이 투자한 돈이 총 100조를 넘게 투자를 한다고 그러는데 P6까지 지금 예정이 돼 있고요. 이게 완공이 됐을 때는 고용 인원만 해도 5만 명, 지금 출근하는 인원들이 2만 2천 명 정도 됩니다. P6까지 됐을 때는 5만 명, 출근 인원만 5만 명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2차, 3차, 4차 협력사들 고용 창출 인원만 44만 명, 경제 유발 효과는 163조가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저는 지금 그 에이스 101과 금호 STV 그리고 W타워 현재 짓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 뒤쪽으로 보이는 게 에이스 101의 2600평, 연면적 18,000평에 짓고 있는 터를 벌써 다 닦아놨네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지식공작소라든지 고덕 비즈타워 지금 거의 완공을 앞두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 보이는 게 저쪽 고가도로 밑으로 들어오는 게 금호 STV 라이브, 그 중간에 들어오는 게 W타워. 이 입지가 이렇게 되는데요. 벌써 터를 벌써 다 닦아가지고 작업할 수 있도록 평탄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는 그 해창리 에이스 101 W타워 금호 STV 현장에서 기존에 지어졌던 4개의 지식산업센터 입주율이 어느 정도 되고 또 거기에 대한 평당 임대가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러 그쪽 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고덕 신도시에서 처음으로 분양한 지식산업센터 에이스 퍼스트 앞에 와 있는데요. 이쪽에 지금 부동산들 들어가 가지고 지금 입주율이 얼마 정도 되고 또 평당 임대료는 어떻게 책정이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쪽 부동산 상담을 이제 마치고 나왔는데요. 입주율이라든지 그 임대료, 평당 임대료에 대해서는 여기 부동산 사장님들이 그 찍는 거를 조금 부끄러워 하셔가지고 상담은 충분히 잘 마쳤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다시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해창리 현장에서 지제역 쪽으로 가서 시간이 얼마나 정도 걸리는지 내비상으로는 뭐 한 10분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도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제역 현장 가가지고 지제역 앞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는 해창리 현장에서 평택 지제역까지 시간을 재봤는데요. 팀장님, 지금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됐죠?
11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11분 정도 걸리고 그쪽 앞에 이제 지식산업센터들이 다 완공이 되면은 대중교통이 지제역까지 뭐 버스 노선들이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지제역은 여기서 SRT를 타면은 서울 수서까지 걸리는 시간이 27분, 대전까지 SRT를 타면 1시간 20분, 부산까지 2시간 10분 걸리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앞으로 뭐 GTX-C 라인이 수원에서부터 연장되고 또 그 서해안 복선철도가 생기면은 교통은 더욱더 좋아지리라 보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분양하는 물건이 돈이 될 것이냐, 투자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을 때 소득을 올릴 수 있을 것이냐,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들 입주율을 저희가 봤는데 55%에서 60%, 그러니까 공실률이 지금 한 40%에서 45% 정도 공실을 가지고 있다. 저희가 입주를 시작한 지 여기가 한 6, 7개월이 조금 넘었어요. 그러면은 공실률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뭐 40, 50%, 40에서 45%가 공실이 나고 있으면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제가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물어봤더니 뭐 한꺼번에 같은 많은 호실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 자연스러운 일이다. 뭐 여기는 어쨌든 맞춰지게 돼 있다. 왜냐면 삼성이랑 거대한 회사가 있고 삼성이 지금 다 이쪽 고덕에 완성된 거 아니에요. 지금 거의 50%밖에는 삼성도 완공이 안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 분양한 게 2년 전에 한 600만 원대 분양을 했어요. 에이스, 퍼스트, 뭐 원익캐슬을 600만 원대 분양을 했는데 현재 우리가 금호라든지 에이스라든지 W타워 분양가가 얼마? 700만 원대 중후반입니다. 2년 만에 평당 100만 원의 갭이 생겼죠. 이분들 공실 나서 뭐 이자 나가고 참 뭐 고통의 시간을 보내시고 계시겠지만 40평 사신 분들, 분양평수를 40평 전용으로 20평 사신 분들은 벌써 평당 100만 원이란 갭이 생겼어요. 사신 분들은 4천만 원을 벌었단 얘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앞으로 여기가 이제 지어지고 여기도 다 이제는 뭐 자족시설이에요. 지식산업센터들, 사무실, 섹션 오피스들이 들어오겠죠. 내년에 지어질 때 여기 가격은 얼마 할 거고 내후년에 지어질 때 여기 가격은 얼마 할 거냐.
연간 100만 원씩 오릅니다. 지식산업센터들이. 연간 100만 원씩 올라요, 평당. 집가 올라가죠. 인건비 올라가죠. 자재비 올라가죠. 물가상승률. 여러분들 그래서 부동산이 뭐냐? 가장 본인의 자산을 안전하게 담는 그릇이 부동산이라고 그랬어요. 물가상승률보다는 좋은 지역에 발전하는 도시에 특히 이 삼성 있는 고덕 신도시에 투자하신 분들은 안정적으로 자산의 가치를 높여갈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지금 여기 6, 7개월 동안 공실이신 분들은 굉장한 고통의 시간을 겪고 있겠죠. 자, 저는 저희 고객님들한테 오늘 그 임장을 하고 투자 유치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여기 사전의향서 넣으세요. 넣으시는데 1년 공실은 각오하셔야 됩니다. 저희 Y컴퍼니 직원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은 임대 맞추고 전매하고 매매하는 걸 잘해요. 다른 분양 직원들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희는 회사 차원에서 저희가 뭐 10년 이상 뭐 거래하신 분들은 저희가 임대부터 매매, 전매까지 책임지고 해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뭐 에이스를 택하냐 아니면은 무슨 뭐 금호 STV를 택하냐 W타워를 택하냐 그 싸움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뒤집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40% 50%가 공실이야? 뒤집어 생각하면 40% 50%는 지금 임차를 맞춰서 월세를 따박따박 받고 있구나. 자, 그러면은 그런 호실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50% 공실 안 날 호실. 이거는 금호 STV냐 W타워냐 에이스의 싸움이 아니에요. 어떤 호실을 잡을 거냐. 어떤 호실을 잡아서 어떻게 임차를 다른 사람보다도 먼저 50% 안에 들 것이냐. 그 싸움인 겁니다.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은 너무 많이 짓는 거 아니야? 지식산업센터 이렇게 많이 짓는데 고덕에 공실 당연히 오랫동안 나지 않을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택지개발지구에는 택지지구 내에는 땅의 용도가 다 정해져 있어요. 아파트 지을 땅, 무슨 뭐 공장 지을 땅, 상가 지을 땅. 광교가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지원 용지 비율이 4.4%고 하남 미사가 8%입니다. 동탄 2지구가 5.4%인데 평택 고덕지구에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지원 용지 비율이 얼마냐? 삼성 산단을 빼고는 2%밖에 안 돼요. 삼성 산단을 빼고는 2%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국 택지 중에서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땅이 가장 적다. 공급이 가장 적단 말입니다. 세계 제1의 공장, 그리고 도쿄 일렉트릭이라고 반도체 설비 중에 세계 3위 업체가 고덕 안에 들어오는데 자정용지는 2% 내외다. 굉장히 적죠. 2% 내외다. 자, 이렇게 봤을 때는 고덕 신도시 내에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용지는 전국 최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히 고덕에는 10층 이상은 못 지어요. 옆에 비행장 있죠? 송탄 비행장. 그것 때문에 10층 이상은 지을 수가 없습니다. 10층 이상 못 짓고 땅도 자족용지가 다른 데에 비해서 뭐 4분의 1, 2분의 1 수준이다. 굉장히 공급은 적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중요시 생각하는 게 이게 공실이 안 나고 앞으로 미래 발전 가능성이 있고 이 물건이 오를 거냐를 생각해 봤을 때 인구를 먼저 봅니다. 저는 이 도시가 부동산 쪽으로 발전하려면 인구가 증가를 해야 돼요. 5년 내 평택의 인구가 10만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전국으로 봤을 때 17위, 인구만으로 17위고, 경기도로 봤을 때는 화성 동탄 2기 신도시, 1기 신도시 어마어마한 인구가 유입이 됐죠. 9만 명을 빼면 화성에 또 뭐가 있습니까? 삼성전자도 있죠. 평택이 4만 명으로 인구 증가율로는 경기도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인구가 늘어나면은 이게 양질의 인구가 늘어난 거냐, 경제활동을 하는, 그걸 또 한번 봐야죠. 인구 순유입 주요 12개 시군 중에 경제성장률을 경기도 내에서 한번 봤어요. 1위가 어디냐? 평택입니다. 10년 동안 경제 연평균 경쟁 성장률이 5.19%로 경기도 내의 1등입니다. 옛날 평택에 가장 미분양 아파트 미분양 여러분들 많았던 데가 어딘지 아세요? 평택이에요. 그게 가장 빨리 소진된 데가 어디냐? 또 평택입니다. 아파트값 다 더블 이상 올랐어요. 평택이. 고덕신도시 삼성전자가 들어오고 도쿄 일렉트릭이 들어오고 그 밖에 협력사들이 들어오면서 평택은 옛날의 평택이 아니에요. 놀랍게 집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률 한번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호실로 들어가서, 그래, 내가 먼저 임차를 맞을 수 있는 50%의 호실이 어떤 거냐. 일단은 고덕신도시 내에서는 유일하게 에이스 퍼스트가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되죠. 드라이브인 시스템 뭐냐? 호실 앞까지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을 얘기해요. 하지만 거기도 door to door 시스템은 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가림막이 있어가지고 차를 대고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금호나 에이스나 둘 다 마찬가지로 보시면 알겠지만 차를 바로 호실 앞으로 대가지고 여기서 짐을 바로 하역을 할 수가 있어요. 에이스 퍼스트 같은 경우 짐을 내려서 다시 다른 문을 통해 가지고 내 호실로 들어가야 되는 반면에 에이스나 금호 STV는 바로 문 앞에, 내 호실 앞에 화물차든지 승용차를 대고 물건을 실어 나를 수 있다. 굉장한 혜택이죠. 굉장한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산에서 가장 귀한 게 drive-in door to door 시스템인데, 고덕에는 유일하게 에이스 퍼스트가 지금 입주하고 있는 에이스 퍼스트가 drive-in 시스템까지 있는데 door to door 시스템은 안 된다. 하지만 요번에 분양하는 그 에이스 101이라든지 금호 STV 라이브는 가능하다. door to 시스템이. 요런 호실을 먼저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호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다음에 층고가 보통 사무실은 뭐 3m 커야지 뭐 3.5m 정도 되는데, 에이스나 금호 STV는 층고가 6m가 다 넘어요. 호이스트, 실질적인 제조를 할 수 있는 제조업의 필수인 호이스트, 탑차까지 인입이 가능하다. 탑차가 이 호실 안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6m의 층고로. 보통 사무실을 쓰시는 분들도 다 복층으로 꾸며서, 일단 여러분들 부동산은 공간을 사는 거잖아요. 남들의 두 배의 공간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공장이나 제조업이나 사무실을 쓰신 분들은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 먼저 임대 맞춰진 50% 호실들이 어떤 호실들인지 저희가 분석을 해봤어요. 에이스 퍼스트도 그렇고 원익캐슬도 그렇고 삼성 A1도 그렇고, 어떤 호실들이 먼저 입주 현황표를 보고 어떤 호실들이 먼저 맞춰졌는지, 50% 안에 드는 호실들이 어떤 건지. 왜냐면은 저희한테 분양을 해서 이걸 구매를, Y컴퍼니를 믿고 구매를 하셨는데 나중에 저희가 임대를 맞춰드려야 됩니다. 임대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호실을 잘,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금호가 좋냐, 뭐 에이스가 좋냐, W타워가 좋냐의 싸움이 아니라 어떤 호실을 먼저 내가 임차를 맞출 수 있고 값어치가 있고 앞으로 매매가 쉽고 전매가 쉬운 호실을 잡냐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아, 나는 에이스가 좋아, 나는 금호가 좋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랑은 달라요. 내가 지금 뭐 래미안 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에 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임차를 맞춰야 되잖아요. 임차를 맞춰야지 매매도 더 잘 되고 뭐 그 실제 사용하실 분한테 피를 받고 전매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려면은 로얄 호실을 선점해야 된다. 이게 고덕 지식산업센터 투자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층고 높은 6m 호실을 잡으셔라. 두 번째는 door to door.
차가 바로 인입해가지고 앞에 할 수 있는 제조업에 최적화된 door to door 호실을 잡으셔라. 그 얘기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한번 보시자고요. 이건 저희가 뭐 에이스 도면을 한번 보는 건데, 어떤 호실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로얄 호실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신다면 내가 임차인이라면 어떤 호실을 먼저 들어올까요? 저희가 노하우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뭐 이거는 뭐 잘 보셔야 되는 노하우인데, 이런 호실들을 도면을 보고 전문가의 저희들과 상담을 해주셔서 로얄 호실 뭡니까 여러분? 임차 50% 안에 들게 먼저 맞출 수 있는 호실들을 선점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그거예요. 여러분들 1년 공실 각오하고 여기 계약하셔야 됩니다. 1년 공실 나면은 내가 40평짜리 뭐 700만원대 중후반으로 해가지고 2억 대출을 받았어. 80% 대출 받아가지고 내 돈 5, 6천 넣고 80% 대출 받아서 이걸 구매를 하셨습니다. 2억에 대한 1년 이자 얼마냐? 3% 잡으면 600만 원입니다. 돈 1,000만 원 더 쓰시는 거예요. 1,000만 원 내가 3억에 플러스 1,000만 원 공실 각오하고 투자를 하시면 마음 편해요. 1년 안에는 어떤 호실이라도 다 임차 맞출 수 있습니다. 1년 안에는. 이 말씀드렸듯이 고덕 신도시가 지금 완성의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 만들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찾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고, 삼성도 지금 40%밖에는 완성이 안 됐어요. 나머지 60%가 다 가동이 되고 2차, 3차, 4차 협력사원들 옆에 브레인시티, 송탄산업단지, 뭐 평택산업단지 여기도 다 임차인들이 있어요. 5, 60%가 다 임차인이에요. 가동률이 90%가 넘는데 산업단지 주변 반경 5km 내에 있는 산업단지들이 그 가동률이 90%가 넘는데 임차 비율이 60%가 넘습니다. 이분들 옮길 때 호시탐탐 보고 있어요. 구도시, 평택, 송탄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성남으로 따지면 성남이 구도시라고 그러면은 고덕은 판교처럼 신도시가 되겠죠. 요 안쪽 깨끗한 환경, 좋은 환경 쪽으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많은 임차인 수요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성이 완성됐을 때 2차, 3차, 4차, 5차 협력사들 아직까지 입주 안 한 분들은 나중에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의 시간을 최소화해서 줄여줄 수 있는 거는 저희 Y컴퍼니다. 윗번호로 상담하셔가지고 좋은 호실, 임차 빨리 맞출 수 있는 호실 선점하시고요. 그리고 부동산에 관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거는 저희 회사입니다. 어떤 호실을 어떻게 임차를 맞출 거냐는 중요하지만 평택의 부동산들과 연계해가지고 남들보다 발빠르게 완공되기 6개월 전부터 저희는 물건을 풀어요. 그 다음에 이걸 구매하신 저희 고객분들과 상의를 해가지고 복비를 다른 데보다 좀 더 주고 빨리 맞추자. 렌트프리를 한두 달 더 주더라도 빨리 임차를 지식산업센터가 좋은 게 뭐냐, 한번 임차를 맞추면은 10년 동안은 맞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보통 5년 계약을, 장기 계약을 하시거든요. 장기 계약을 하고 연장하는 경우가 90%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맞추는 게 힘든 건데, 한 번 맞췄을 때 어떻게 고통의 시간을 줄이고 빨리 맞출 수 있냐를 저희가 노하우를 가지고, 인테리어는 어떤 최소한의 비용을 어떻게 하시고, 뭐 대표칠 칸막이, 간단한 복층, 뭐 블라인드 이런 거 저희가 다 알아서 여러분들 컨설팅 해드립니다. 부동산 연계하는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저희도 빨리 맞추고 이 고객님이 돈을 벌어야지 저희한테 재투자를 하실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셔가지고, 일반 분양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현장 따라서 옮겨 다니다 보면 소홀해질 수가 있어요. 안 그런 분들도 많지만, 전화했을 때 아, 제가 바빠서 돈 못 드려 죄송합니다 하는 분들, 연락 안 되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회사 차원에서 부동산 담당, 매매 담당, 임대 담당 다 각자 분야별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임대 최대한 빨리 맞춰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는 뭐 이쪽 그 부동산들 돌아다니면서 봤더니 지금 임대 시세를 한번 봤어요. 얼마에 맞추고 있는지 봤더니 평당 그 6만원, 전용으로 해서 6만원 정도 평당 시세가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3만원 정도 시세 700만원 중반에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평당 3만원에 맞추면 수익률이 얼마 나오는지 계산을 해봤더니 15%가 넘어요. 80%를 대출 받았을 때. 임차만 한번 맞추면은 15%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5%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셨을 때 이거의 가치는 나중에 5년 후, 10년 후 여러분들이 아, 나 이건 좀 올랐으니까 매매를 해야지 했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700만 원이 지금은 비싸 보일진 몰라도 10년 후가 됐을 때 아, 정말 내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구나. 내가 그래도 10년 동안 30, 40%의 수익은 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저희 Y컴퍼니가 뭐 말이 길어지는데, Y컴퍼니는 분양에 그치지 않고 그 고객들과 같이 가는 회사입니다. 매매부터 임대까지 맞춰줘서 서로 간에 투자할 물건을 같이 투자하는 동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연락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스든 고덕 뭐 금호에서 짓는 STV든 W타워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호실 빨리 임차 맞추고 빨리 전매할 수 있고 빨리 매매할 수 있는 로얄 호실을 찾을 수 있느냐, 그 싸움이라고 저는 오늘 고덕 신도시 임장을 다녀오면서 느꼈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연락 주셔가지고 뭐 부동산 고덕이 어떻게 돌아가고 앞으로 하는지 저희 전문 상담사들과 한번 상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